안녕하세요. 이수부동산입니다. 급매물 토지가 나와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한적한 지방도로 2차선에 접해져 있고요. 교통 접근성은 둔내역 둔내IC에서 차량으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면적은 844평 정도 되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토지의 형태는 입구에는 폭이 한 30m 정도 되고요. 뒤쪽으로 가면 좁아지고 있습니다. 좁은 곳은 20m 정도 되고요. 길이는 100m 정도 됩니다. 이렇게 임야로 둘러싸여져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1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고요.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현 토지가 현재 경작이 되어 있고요. 거의 평탄지로 유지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뒤쪽으로 가면 좁아지고 있고요. 앞쪽은 폭이 한 30m 되고요. 뒤쪽은 20m 정도 되는 길쭉한 사각형으로 생겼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좌우 뒤쪽으로 이렇게 임야가 둘러싸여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토지의 방향은 길쭉한 이 방향이 이쪽은 서북향이고요. 이쪽이 서향이 되겠습니다. 소유자분께서 현재 주변 시세보다 3분의 1 가격에 되는 가격에 급매물로 매매하고자 하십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주위의 임야는 그렇게 높지 않고요. 어느 정도 야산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방향, 서북향 방향은 시야가 탁 트여 있어서 조망도 확보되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접근성이 2차선에 접해져서 굉장히 우수한 편이고요. 토지의 입구에는 햇볕도 잘 들고 있어서 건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부족한 설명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